할렐루야, 복된 아침입니다. 신명기 4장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기억하고 지켜야 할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말씀이 시작됩니다. 4장에서는 특별히 우상숭배를 금지하는 말씀이 되풀이되는데요. 우상숭배는 그 어떤 모습이 되었든지 무언가 형상을 만들어 놓고 신처럼 섬기는 행위를 말합니다. 15절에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배웠을 때에 그 어떤 형상도 보지 못했다고 나옵니다. 즉 하나님은 그 어떤 형상으로 나타내거나 대신할 수 없는 그런 크고 위대한 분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상숭배를 싫어하시는 이유는 한마디로 하면 기분 나쁘시다는 겁니다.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지만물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내려다보시니 특별히 자신의 백성으로 삼아 자신에게 예배해야 할 백성들이 하나님과는 상대가 안 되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해니 달이니 물고기니 짐승이니 하는 이런 것들에게 예배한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존심이 무척이나 상하지 않겠습니까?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내 줬더니 내게 감사하단 말은 안 하고 구조 과정에서 쓴 구명대 앞에서만 절하고 고맙다고 하는 그런 황당한 모습과 비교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사람이 미친 사람이라면 이야기가 틀리겠지만 정신이 멀쩡한 사람이라면 완전히 구해준 사람을 무시하고 경멸하는 기분 나쁜 행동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상숭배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우습게 만드는 행위라는 것이죠. 요즘 흔히 돈이 우상이다, 자식이 우상이다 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주신 선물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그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모욕하고 경멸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때 제일 먼저 기억해야 하는 것은 그 땅을 주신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땅이 아무리 좋다 해도 그 땅에서 나온 열매가 아무리 큼직하다 해도 그 땅에서 바라보는 해와 달이 아무리 멋있다 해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복의 근원이 되신 그분을 잊지 않고 인정하고 예배하며 사는 진정 복된 삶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저희 삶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 주님께서 주신 많은 복을 기억하며 주님께만 영광과 찬양을 돌립니다. 저희의 마음이, 저희의 생각이 오직 주님만을 향하기를 또한 다짐합니다. 오늘 저희 삶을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만 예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